포이멘 칼럼. 한글 성경이 한글을 살렸다.
요즘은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글자로 인정받고 한글이 가장 과학적이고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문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여 년 전만 해도 용도 폐기된 글자로 멸시받고 있었으며 그것을 살린 것이 한글로 번역된 성경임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글 성경이 한글을 살렸다는 제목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 나라의 언어는 그 나라 문화의 소산이며 문화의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글은 우리의 과학기술과 문화를 크게 발전시킨 언어입니다. 세종대왕은 언어가 전체 백성의 것이 되어야지 일부 지배계급의 특권적 향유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을 반포했습니다. 한글 창제 이전 우리 민족은 중국의 한자를 빌려 쓰고 있었지만 문자를 익히기가 어려워 모든 사람들에게 그 혜택이 고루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이 모순과 불합리를 제거하기 위해 훈민정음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훈민정음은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에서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록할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한글이 우수한 이유는 열거할 수 없이 많지만 우선 크게 다섯 가지를 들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한글은 제자 원리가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입니다. 둘째, 한글은 세계에서 표현력이 가장 풍부한 문자입니다. 소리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일본어는 삼백 개, 중국어는 사백 개가 가능하지만 한글은 팔천팔백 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한글은 배우고 쓰기에 가장 쉽고 편리한 문자입니다. 넷째, 한글은 탄생 기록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문자입니다. 다섯째, 한글은 디지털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입니다. 한글 성경이 한글을 살렸다.
이렇게 우수한 한글이 백사십 년 전에는 언문이라고 하면서 멸시받는 글자여 용도 폐기된 글자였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들이 한국에 들어와 성경이 번역되면서 새로운 글자로 재창제되었습니다. 아래 내용은 함재봉 박사가 지은 한국 사람 만들기 삼 권 한글의 재창제에서 발췌하였음을 밝혀둡니다. 근대 한글은 개신교 선교사들에 의해 재발견되고 재창제되었습니다. 개신교 선교사들이 조선에 도착하기 시작했을 때 한글은 용도 폐기된 상태였습니다. 세종대왕에 의해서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이 창제되었지만 이후 조선의 지도층에 의해서 완전히 외면당하였기에 한글로 기록된 학문도 문학도 없었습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여덟 개의 큰 학교에서조차 중국 문학과 중국 과학만을 연구할 뿐이고 조선어는 무시되고 업신여김을 받아왔습니다. 한문이 조선 정부의 공용어가 되고 상류 계급에서만 통용되는 문자가 되었습니다. 정부의 모든 관리는 보고서를 한문으로 써야만 했습니다. 국왕과 왕국의 연대기, 보고서, 행정명령, 재판소의 판결, 과학서적, 무덤의 비문, 통신, 상인들의 회계장부, 상점의 간판 등 모든 것이 한자로 쓰여졌습니다. 조선어로 된 옛날 책들은 완전히 망각 속에 빠져 거의 다 없어졌고 어린이와 여자들을 위한 소설, 시집, 역사책 등이 몇 권 정도 남아있는 것이 거의 전부였습니다. 조선사에 대한 그리피스의 관찰. 미국의 목사이자 당대 유명한 동양학자인 그리피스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격히 말하자면 조선 특유의 문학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민요나 옛날 얘기, 여자들과 아이들을 위한 소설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중국식 사고의 틀 안에서 중국 문자로 표현되어 있을 뿐이다. 교육은 조선어와는 무관한 개념들이고 조선어는 원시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 유명한 작가나 시인들도 자신들의 언어인 한글을 사용하지 않는다. 한양에는 두 개의 책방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중국어 서적밖에는 팔지 않는다. 조선어로 된 인쇄물은 찾아볼 수 없다. 왜냐하면 소위 배운 사람들은 조선 고유의 문자로 쓰여진 것을 천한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은 대개 중국식 교육에 푹 빠져 자신의 나라의 표문자 글에 대해서는 무지하다. 그나마 찾을 수 있는 조선어 책은 내용이나 재질이 형편없다.
조선의 평민들이 무엇을 읽는지 알고 싶다면 잡동사니를 파는 가게에 들어가 봐야 한다. 그런 곳에 가면 모자, 그릇, 병, 기름종이, 먹, 붓 등과 일상용품들 사이에 노래책, 짧은 소설책, 달력 등을 발견할 수 있다. 소설들은 대부분 이십사 쪽 혹은 사십팔 쪽 정도의 길이인데 빨간색 실로 묶여있다. 글은 순수 조선어 필기체 언문, 즉 조선 고유의 표음 문자로 쓰여져 있다. 저자의 이름도 출판사나 출판된 장소 등은 이 볼품없는 책들에 적혀 있지 않다. 종이는 가장 투박하고 싸구려의 볼품없는 회색 빛깔이고 여기저기 구멍이 나 있거나 얼룩이 나 있고 종이의 지푸라기 조각들도 간혹 보여 더욱 볼품없게 보인다. 이상이 그리피스가 관찰한 것이었습니다. 그리피스는 조선의 선비들에게 자신들의 모국어를 가꾸도록 종용해 보았지만 모두 헛수고였습니다. 그야말로 마이동풍이었습니다. 조선의 지식인들은 한글을 철저히 무시했다. 이것이 개신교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목격한 당시 조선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들은 한글의 놀라운 잠재력을 알아보았습니다. 선교사들은 성서와 기타 기독교 문학과 서적들을 언문이라고 불리우는 조선의 글로 인쇄한다면 모든 조선 사람들이 글을 읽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여자도 배울 수 있을 정도로 쉽기 때문에 언문을 그토록 경멸한 사대부 계급은 일시적으로나마 소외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조선의 글은 기독교를 전파하는 데 있어서 헤아릴 수 없이 값진 도구가 되었습니다. 글을 모르는 남자, 여자 아이들도 곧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문은 며칠이면 배우고 곧바로 조선어 성경을 읽고 조선의 글과 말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선교사들에게도 큰 축복이었습니다. 언문의 발견은 선교사들을 뛸 듯이 기쁘게 한 놀라운 보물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표음 문자가 십오 세기에 창제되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선교사들은 이 표음문자를 이용하여 서간, 소책자, 책, 그리고 궁극적으로 살아있는 신의 말씀을 그 안에 모셨습니다.
조선이 일본에 비하여 그토록 빨리 기독교를 받아들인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복음이 조선의 평민들에게 가장 익숙한 말과 글을 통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조선의 특권층 학자들은 언문을 너무 배우기 쉽다는 이유로 무시하고 심지어는 더러운 글이라고 폄하하였습니다. 선교사들은 이 경멸의 대상이던 흙그릇을 천상의 보물을 담는 용기로 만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폐기되었던 한글, 언문과 조선어의 일상화가 한문 때문에 많은 제약을 안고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중국어 단어들을 섞지 않고는 학문적인 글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양 선교사들이 언문을 적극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한글의 잠재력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은 복음의 전령들이 도래하기 전까지는 자국의 문학을 갖고 있지 않는 나라들 중 하나였습니다. 조선어로 번역된 성경은 조선 사람들의 정신과 가슴을 뛰게 하였을 뿐 아니라 그 전까지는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정신세계의 숨을 불어넣었고 말과 글의 새로운 기준을 마련함으로써 진정한 의미에서의 한국 문학이 태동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로스와 최초의 한글 성경. 최초로 한글을 이용하여 성경을 번역한 사람은 존 로스였습니다. 로스는 천팔백칠십오 년부터 이응찬의 도움으로 동료 선교사인 존 맥킨타이어와 함께 누가복음을 조선어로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응찬은 기독교로 개종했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에 서상윤은 그의 동생 서경조와 함께 만주에 장사하러 갔었는데 장티푸스에 걸려 자포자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로스와 맥킨타이어가 서상윤을 중국 잉커우의 선교병원에 데려가 치료해 주었습니다. 서상윤은 천팔백칠십구 년 로스 목사로부터 세례를 받았습니다. 서상윤은 최초의 조선인 개종자가 되었습니다. 서상윤은 로스와 함께 선양으로 가서 조선어 성경 번역과 출판 사업을 도왔습니다. 그는 출판뿐만 아니라 목판으로 된 식자 작업까지 하였습니다. 로스는 천팔백팔십이 년 가을 심양의 문강서원에서 예수 성교 누가복음과 예수 성교 요한복음을 출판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로스는 한글의 탁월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선의 글자는 현존하는 문자 가운데서 가장 완전한 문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로스는 이어서 서상윤, 김진기, 이응찬, 백홍준 등의 도움을 받아 천팔백팔십사 년에 제자행적과 예수성교 말코복음을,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예수성교 마태복음을 출판하였습니다. 이때까지 로스, 서상윤 등이 번역한 한글 성서는 일만 오천 부 넘게 팔렸습니다. 로스는 천팔백팔십칠 년에 신약성서 전부를 예수성교 전서라는 제목하에 출판하였습니다. 서상윤은 한글 성서가 출판되자 권서인으로 조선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황해도 장연군 송천에 정착했습니다. 송천에는 서상윤 주도로 조선 최초의 장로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동생 서경조는 천팔백팔십칠 년 한양에서 언더우드 목사에게 세례를 받고 천구백칠 년 다른 여섯 명과 함께 목사 안수를 받음으로써 조선 최초의 장로교 목사가 됩니다. 이수정의 한글 성경. 한글 성서 번역 작업은 일본에서도 진행되었습니다. 이수정은 천팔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박영효가 이끄는 수신사의 비공식 수행원으로 일본에 건너갔습니다. 일본에서는 당시 일본 기독교의 거물로 아오야마 가쿠인 대학교, 도시샤 대학교 등 설립에 앞장섰던 츠다센을 만났습니다. 이수정은 츠다센의 집에서 한문으로 된 산상수훈 족자를 읽고 감명받아 츠다로부터 기독교 교리에 대한 설명을 듣고 한문 성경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 후 츠다는 이수정을 찌기츠 교회의 야사과 토루 목사에게 소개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도쿄 로게츠초 교회에서 미국 선교사 조지 녹스에게 세례를 받은 후 이수정은 천팔백팔십삼 년 유월 한문 신약성서에 조선어 토를 단 현토 한한 신약성서를, 그리고 국한문 혼용체로 신약 마가복음서 언해를 번역하여 천팔백팔십오 년 이월 요코하마에서 미국 성서공회를 통해 출판했습니다. 이어서 누가복음을 번역하고 맥클레이 목사의 요청으로 감리교 교리문답서를 번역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조선어 토를 단 한문복음서 일부분과 사도행전 일천부가 출판되고 천팔백팔십오 년 초에는 한글 마가복음이 인쇄되었습니다.
언더우드가 조선에 건너올 때 갖고 온 성서는 바로 이수정이 번역한 신약성서의 일부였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의 한글 성경 번역. 조선에 정착한 개신교 선교사들 역시 곧바로 성서 번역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한글 성서 번역에 동참했던 미국 남장로교회 선교사 윌리엄 데이비스 레이놀즈는 번역 초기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로스역과 이수정역은 성경 원문과 조선의 조예가 깊은 학자들이 번역한 것이 아니고 중국어와 일본어 성경에서 번역했기 때문에 문제가 많았다. 그렇더라도 우리들은 언제나 이들 선구적 번역에 감사하고 있다. 그러나 과장된 문체, 지나친 한문투, 사투리 표현, 빈번한 오역, 괴상한 철자, 거칠은 활자 등이 문제였다. 그래서 이 성경을 개정하기보다 새로 번역하는 것이 낫겠다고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그러나 실제로는 로스와 이수정의 번역본을 기본으로 새로운 번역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한양의 개신교 선교사들은 성서의 조선말 번역팀을 만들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주도하여 천팔백구십 년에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의 번역을 완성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천구백 년에 한글 신약성서를 완역하여 출판했습니다. 한국어 성경 번역. 초기 번역 작업에 이어 대한성서공회, 전신 조선성서공회에서 만든 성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성경전서, 천구백삼십팔 년 성경전서 개역, 한국 맞춤법 통일안에 따른 천구백육십일 년 성경전서 개역 한글판, 천구백구십삼 년 표준새번역, 천구백칠십칠 년 공동번역성서, 천구백구십팔 년 성경전서 개역 개정판, 그리고 개인 교회 출판사 번역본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생명의 말씀서, 쉬운 성경, 아가페 출판사, 쉬운 말 성경, 성서교재 간행사, 우리말 성경, 두란노.
한글 킹제임스 성경, 권위역 성경, 킹제임스 흠정역, 케이제이브이 완역 한글판 등이 나왔습니다. 또 북한어 성경전서, 각주 회복역 전서, 한국복음서원 이천이십 년, 공동번역 평양교정본 천구백구십 년, 신세계역 성경전서 천구백구십 년 이천십사 년 개정, 여호와의 증인, 바른성경 이천팔 년 한국성경공회. 결론의 말. 한글의 재창제가 백사십 년 전 한국어로 된 성경 번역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지금은 한글의 우수성이 온 세계에 많이 알려졌지만 백여 년 전만 해도 한글을 언문으로 멸시받고 있었고 용도 폐기된 글자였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와 성경 번역을 통해서 한글의 재창제를 이뤄낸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여기 다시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한국 백성과 대한민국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봄에 발간된 각주 달린 회복역 성경은 한국어를 사용하는 성도들에게 성경을 연구하는 좋은 길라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구절마다 각주가 있어서 성경을 합당하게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사랑하는 믿는 이들이 선입견을 갖지 말고 이 책을 구입해서 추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